안녕하세요. 화이트 눈꽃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아이고, 이쁜 바보님한테 구매한 여기 <laughs> 러브라이브 푸처와 웨하스 호리카케를 뜯어볼 거예요. 그리고 이건 덤을 주신 거예요. 아, 진짜 덤을 또 주셨네. 네, 이거 두 개는 나중에 친구와 같이 그 개봉 후기를 찍어볼게요. 이거 두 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푸처부터 뜯어볼게요. 제가 전에 피규어 이거 한 개 더 샀는데 푸처 그때 후기가 삭제돼가지고 날라가가지고 일단 호노카가 걸렸어요. 에휴, 잠시만요. 어휴. 여기 앉힐게요. 이게 앉는 인형 피규어? 네, 됐다. 네, 한번 뜯어볼게요. 푸처 진짜 뭐 나올까요? 4만년으로 주셨네요. 네, 제가 이거 걸렸죠? 요 세 개 중에서 걸릴 것 같... 요 세 개 중에서 걸리네요. 아, 그 니코가 날라갔군요. <laughs> 니코 4만년 아닌가? 잠시만요. 제가 러브라이브 중에서 니코가 진짜 제일 좋아해요. 좋아해요? 어? 근데 저건 어떻게 뜯었더라? 잠시만요. 아, 됐다. 그냥 이렇게 뜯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푸처. 네. 네, 피규어 진짜 궁금하네요. 뭘까? 아, 일본 진짜 신기하게 <laughs> 포장해놓네. 뭘까요? 애 이름 뭐더라? 애! 잠시만요. 애 저번에 제가 웨하스 뜯을 때 애인 것 같은데? 예. 저번 친구가 말해줬는데 까먹었어요. 제 러브라이브를 잘 모른답니다. 누구더라? 얘는 일단 맞겠죠? 얘는 다리가 신기하게 있네요. 얘도 앉는 건가? 얘도 앉는 것 같네요. 이제 두 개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웨하스를 뜯어볼게요. 한번 볼게요. 아, 제발 니코 나와라.
웨하스는 바닐라 맛이고요. 네. 아, 니콘 아니네. 애도 모르는 <laughs> 아이예요. 네, 요렇게 두 개. 그 다음은 린. 린 이렇게 세 개 있어요. 아직 개봉 안 한 거예요. 그리고 웨하스네요. 맛있게 생겼네요. 제가 먹어보니까 한국 거보다 좀 다르더라고요. 더 달더라고요. 사람마다 입맛이 다 다른데. 네, 개봉 후기였고요. 나중에 이거 춤 같이 개봉해볼게요. 그럼 안녕.